이과 대화문의 이제 표현법들 또 한번 살펴볼게. 첫 번째로는 조언 구할 때 쓰는 표현이야. 그래서 Can I get your advice on 이라는 이제 이런 표현인데 예문에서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 그래서 Can I get your advice on 무엇에 대해서, what to wear 무엇을 입을지에 대해서 조언을 좀 구해도 될까라고 물어보고 있는데, 참고로 이때 이 what to wear 하면은 음, 우리 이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형태도 은근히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포인트지. 의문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는 거 to부정사 배울 때 배웠었고, 어, 요거를 이제 이게 구의 형태라고 한다면은 절의 형태로 바꾸는 게 모든 유형이 마찬가지예요. 굳이 여기서뿐만이 아니고 의문사가 나온 다음에 이때는 어, 이거를 이제 접속사 정도로 이제 확인을 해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수 있게 되는데, 구에서는 주어 동사가 어, 좀 이제 많이 생략되고 동사는 이렇게 준동사의 형태로만 등장이 됐다라면은 절의 형태로는 자, 주어를 명확하게 드러내야 되겠고, 그리고 뭐 should라든지 혹은 could라든지 등의 modal이 쓰인 다음에 뒷부분에다가 동사 원형의 형태로 이런 형태로 이제 나타낼 수도 있겠지. 그래서 what to wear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너한테 내가 옷을 어떻게 입을지에 대한 조언을 얻고 있는 거니까는 자, what 쓴 다음에 what I 뭐 should wear 이런 식으로 해도 같은 표현이다라고 볼 수 있겠지. 자, 필기하시고 어, B에서 그랬더니 the blue dress uh, looks great on you. 파란 드레스가 너한테 아주 잘 어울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래서 great 대신에 뭐 good 같은 거 쓸 수도 있겠고 어, looks good 혹은 뭐 looks good 이런 거 대신에 suits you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지. 어, 다른 이제 표현들이 어떤 게 있는지 좀 보면은 Can you give me some tips on 해서 on 뒤에다가 이제 구하고 싶은 조언의 분야 같은 게 오게 될 거고, What would you advise me to do? 그래서 무엇을 너는 조언할 거니 나한테 하라고. 그래서 내게 무엇을 하라고 조언을 해줄 거니? 라고 묻고 있는 표현이네. What would you do if? 그래서 너라면 어떻게 할래? 그래서 너라면은 if라는 접속사가 쓰이고 있으니까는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보고 있고, What advice can you give me? 그래서 무슨 조언을 너는 나에게 해줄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보고 있지. 자, 여기서는 Do you think I should? 너가 생각하기에 내가 이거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니? 라고 이런 식으로도 물어볼 수 있겠고, 또 조언을 이번에는 구하는 게 아니고 줄 때 쓰는 표현으로는 you'd better 혹은 you should 혹은 should 대신에 ought to라는 표현을 써서 이제 너는 뭐뭐 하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 참고로 이 D 발음이 잘 안 나긴 하는데 you better라고 얘기할 때 이 요 부분에서 자, had가 축약된 거지 would가 아니고 had가 축약된 거다라는 거 이미 알고 있을 거야. 그래서 우리 had better 뒤에는 동사 원형 오고 있잖아. 그치? 그래서 뭐뭐 하는 게 좋겠다라는 표현이었겠고 그 밑으로 내려가서 이번엔 경고하기에 대한 표현 방법 한번 살펴볼게. 경고를 할 때는 이런 식의 표현을 쓸 거야. Make sure. 그래서 뭐뭐 하라고 할 때는 그냥 동사 원형 쓰면 되겠고, 그리고 뭐뭐 하지 말라고 할 때는 don't 뒤에 동사 원형을 쓰게 될 텐데, 참고로 여기에는 접속사 that 정도가 생략이 돼 있을 거란 말이지. 그래서 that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so make sure 뒤에 동사 원형, 그러니까 make sure you 동사 원형 혹은 make sure you don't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지만은 이거는 절의 형태였다라면은 구의 형태로도 나타낼 수가 있는데 구에서는 또 준동사인 to부정사가 사용이 되고 있네. 그래서 이때는 주어 동사인 you don't 이런 말이 안 보이고 그래서 you도 생략이 돼 있고 어, 그냥 to부정사를 할 텐데 하지 말라고 할 때는 이 not의 위치가 to부정사 앞에 이렇게 자리하게 될 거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자, 그럼 예문 한번 살펴보자. How old are you? 어, 너 몇 살이니? 했더니 아주 대답 안 해주고 <laughs> 정색하면서 자, 이렇게 Make sure you don't ask a person's age in Western cultures. 자, 명심하세요. 당신은 어, 사람의 나이를 물어서는 안 됩니다. 서양의 문화권에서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음, 모르겠어. 다른 나라 동양의 다른 나라들을 뭐 내가 잘 알지 못해갖고서는 함부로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서 나이가 좀 많이 중요한 문화잖아. 심지어 이제 그것도 만 나이로 바뀌면서 어떻게든 좀 많이 없애려고 노력 중이긴 한데 어, 우리나라에서 이제 없어지긴 하지만 참 그 나이 세는 그 문화가 굉장히 독특해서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해. 어, Korean age라고 해갖고서는 어, 외국 나가서 나 몇 살이다라고 할 때 막 애들이 좀 알고 있는 애들은 그게 어, 진짜 나이가 아니면 Korean age냐라고 막 물어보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 근데 이제 우리 만 나이로 통일하게 되면은 어, 그런 얘기는 사라질 것 같고요. 음, 경고의 의미를 나타내는 표현 한번 살펴보면은 keep in mind 해서 그것을 어, 명심하래. that 이하의 사실을 하는 것을 마음속에 잘 두라는, 간직하라는 얘기겠지. So don't forget. 잊지 마. that 이하의 사실, 뭐뭐 하는 것을 잊지 마.
So be sure to 혹은 be sure not to 하면은 be sure to 하면은 뭐뭐 하는 것을 분명히 하라는 뜻이겠고 be sure not to 하면은 이건 뭐뭐 하지 않는 것을 분명히 하라는 뜻이겠지. 어, 밑에 있는 표현이랑 똑같을 거고 be careful 조심해, 뭐 하도록 조심해. 그리고 이거는 be careful not to는 뭐뭐 하지 않도록 조심해, 이렇게 하는 거겠지. 그리고 don't 하면 아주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네. 그래서 경고하기의 표현들 이런 거 있고 이제 실생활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
My Chinese friend invited me to his house for dinner this Friday.
어, 내 중국인 친구가 나를 초대했대. 어, 그의 집으로 저녁 식사에 초대했어. 이번 주 금요일에. 그랬더니 보라가
That's good. I hope you enjoy having dinner at his house.
어, 잘 됐네. 어, 나는 바라고 있어. 너가 즐기기를, 그 저녁 식사를 그의 집에서 저녁 식사를 잘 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어법적인 포인트 한 부분 살펴보자면은 enjoy라는 이 동사 뒤에 동명사 목적어로 취해야 되니까는 이때 having이 와야 되지. 그 자리에다가 to have라는 모양 오는 거는 어, 안 되겠지.
I want to prepare a small gift for him.
어, 나는 좀 작은 이제 조그마한 선물을 그를 위해서 준비하고 싶은데
You lived in China for several years.
너 중국에서 몇 년 살았잖아.
Can I get your advice on what to bring?
어, 너 나한테 조언을 좀 줄 수 있겠니? On what to bring, 무엇을 가져가야 할지에 대해서. What to bring 이렇게 해놓고 어, 아까도 얘기해 줬지만은 이 what to bring 같은 경우는 what I should 혹은 what I could도 상관은 없어. So what I should bring 뭐 이런 식으로도 나타낼 수 있겠지. 어, 나한테 조언을 좀 줄래? 어, 내가 뭘 가져가야 할지에 대해서.
How about some tea?
Tea는 어때?
Tea?
어, tea? <laughs>
Yes. Most Chinese people like to receive tea as a present.
어, 대부분의 중국 사람들은 좋아한대. 뭐를? To receive tea. 차를 받는 것을 as a present. 선물로 차를 받는 것을 좋아한대.
They enjoy drinking tea.
그들은 차 마시는 것을 좋아하고
Also, they usually serve tea to guests.
어, 또한 그들은 어, 종종 보통 손님들한테 차를 대접을 하거든. 그러니까는 선물로 차가 괜찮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
Oh, thanks. Is there anything else that I need to know?
아, 고마워. 혹시 내가 뭐 더 알아야 될 또 다른 것들 있을까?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참고로 이때 that은 관계 대명사겠네. 그래서 anything else 이 부분을 수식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Make sure you don't wrap the present in white or black paper.
자, 여기서 make sure 그래서 확실히 하래, 분명히 하래. 어, 잊지 마. 어, You don't wrap the present. 너는 선물을 포장해서는 안 된대. 어떤 걸로? In white or black paper. 어, 하얀색 혹은 검은색 종이로 포장을 하면 안 된대.
White and black mean death in China.
왜냐면은 이, 이 뭐야, 흑과 백은 중국에서 죽음을 의미한대. 그래서 선물 주면서 좋은 <laughs> 의미로 했는데 어, 좆대봐라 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받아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조심해야 되겠지. 각각의 문화가 어떤 걸 이제 담고 있는지를 아는 것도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배려니까는 자, 기억을 해놔야 되겠고, 자, 그래서 세호가
Okay, I'll remember that. Thank you for the advice.
어, 어, 그거 기억할게. 고마워. 조언 고마워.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 질문에서 most Chinese people like to drink tea 하면은 대부분의 중국 사람들은 차 마시는 것을 좋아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그러니까는 자, true 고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to send this to my aunt in the U S A.
어, 나 이거 보내고 싶어. 미국에 있는데 이모한테 라고 여자애가 말했더니
What is it?
어, 그거 뭔데?
It's her hanbok.
아, 이거 그녀의 한복이야.
Can I get your advice on how to write an address in English?
어, 나 너한테 조언을 좀 얻을 수 있을까? on 무엇에 대해서? How to write an address in English. 여기서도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형태 많이 쓰이고 있는 거 보이고 있네. 그래서 우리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중에서도 특히 이 how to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쓰여갖고서는 원래 어떻게 할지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데, 근데 어떻게라는 거는 결국은 방법이랑 관련된 말이기 때문에 뭐뭐 하는 방법 정도로 해석해도 자연스러울 거야. 그래서 어, 영어로 주소 쓰는 법 좀 내가 너한테 조언을 얻을 수 있을까라고 여자애가 묻고 있네.
Sure. You should write the street address first.
어, 물론이지. 너는 그 거리 주소를 먼저 써야 돼.
Like this?
이렇게 라고 하면서 뭐 거리 주소를 뭐 적었나 보네. 그러면서 남자애가 더
Yes. Then, write the name of the city and the state and then the postal code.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도시의 이름을 적고 and the state, 주의 이름을 뭐 우리나라로 치면 시 적은 다음에 도 같은 거 적으라는 거겠지. 그리고 and then 그리고 나서 the postal code 하면은 우편 번호야. 우편 번호 같은 거 요새 잘 안 쓰잖아. 근데 뭐 주소 이제 나타내는 홈페이지 가보면은 우리 동네 주소 같은 거 선생님도 이제 자주 까먹어갖고 옛날에 쓰던 우편 번호는 기억이 오래 남는데 아, 지금 요새 쓰는 거는 매번 잊어. 그래서 매번 검색해갖고 찾게 되는데 아무튼 그리고 나서 우편번호를 어, 쓰라고 하고 있네. 마지막으로 finally write the country. 어, 나라 이름을 쓰라고 하고 있고 여자애가
Finally, write the country.
Thanks for your help.
어, 고마워 도와줘서 thanks for your help. 자, 도와, 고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 자, 여기서 이제 우리나라랑 이게 동양이 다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동양은 대부분 좀 비슷하긴 하고 서양 같은 경우도 뭐 대부분 비슷한데 주소를 적는 법부터 이제 완전히 또 반대가 된단 말이야. 지금 서양 같은 경우는 어디서부터 작은 주소부터 큰 곳으로 나아가고 있고 동양 같은 경우 우리나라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동양이라고 했는데 아닌 나라가 있을 수 있으니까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 주소 쓸 때 대한민국, 뭐 서울시, 무슨 구, 무슨 동 이런 식으로 점점 좁혀 들어가잖아. 큰 데부터 시작해갖고, 그치? 그런데 서양 같은 경우는 조그만 데서부터 오히려 점점 커지고 있다라는 거. 이거를 기억해 놓으시고, 그래서 여자애가 the girl knows how to write an address in English. 영어로 주소 적는 법을 여자애가 알고 있어? 알고 있는데 남자한테 말 건 거야? 수작 부린 거 아니지? 자, 모르고 있는 <laughs> 이상한 소리 해서 미안해. 자, 그러면 또 밑으로 내려가서 또 다른 대화도 한번 살펴봅시다.
Look at the people wearing traditional Moroccan clothes. They are really beautiful. I want to take pictures of them.
여자애가 지금 뭐라고 하고 있냐면은 음, 사람들 좀 봐. 근데 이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wearing traditional Moroccan clothes 하면은 모로코라고 혹시 알아? 아프리카 나라지 북부 쪽에 있는 아마 나라일 텐데 어, 모로코의니까 Moroccan이라고 쓴 거야. 그래서 모로코의 전통 의상을 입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wearing이라는 어, 현재 분사의 형태로 수식을 해주고 있고 어, 그것들은 정말 아름다워. 사람들인지 옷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냥 그 장면이 아름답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so I want to take pictures of them. 어, 저 사람들 어, 사진 좀 찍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그 백종원 장사천재 백종원인가 뭐 그런 텔레비 프로그램이 나왔는데 그 <laughs> 모로코에서 아마 했지. 근데 거기 갔는데 그 나라의 문화를 좀 이제 잘 파악하지 못하고 가갖고서는 뭐 거기서 음식 장사하다가 욕만 뒤지게 먹고서는 거의 쫓겨나다시피 했었는데 어 거기가 참고로 모로코였어. 혹시 그 뭐 티비를 본 친구들이면은 아마 더 잘 알겠고 혹시 안 봤어도 뉴스 기사를 접한 친구들이라면 아, 여기가 거기구나라고 알 수 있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어, 아프리카인데 그 어디더라? 이슬람 문화권이어서 어, 이슬람 문화가 좀 이게 뭐랄까 어, 굉장히 배척하는 문화가 심하잖아, 그치? 한국선 그것 때문에 아마 쫓겨났다라고 알고 있어. 자, 어쨌건 어, 남자애가 뭐라고 대답을 하는지 보자.
Wait, there is an important thing you need to know before taking pictures.
어, 남자애가 어, 잠깐만, there is an important thing. 중요한 게 있대. 근데 어떤 중요한 거냐면은 you need to know before taking pictures. 네가 사진 찍기 전에 알아야 될 어, 것. 그래서 사실 이 사이에 지금 삼 번이라고 써있는 이 부분에 우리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돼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 음, 일반적으로 어, thing 뒤에는 that을 많이 쓰니까는 that 정도가 생략돼 있다라고 어, 볼 수 있을 거고 which를 쓰더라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Oh, really? Can I get your advice on it?
아, 진짜? 어, 나한테 뭐 조언 좀 줄래?
Yes, you shouldn't take pictures of Moroccan people without asking.
자, 원래 모로코 사람들 좀 깐깐한가 봐. 그래서, 어, 그래, 알겠어. 내가 조언을 좀 주자면은, you shouldn't take pictures. 너 사진 찍으면 안 돼. Of Moroccan people. 사람들, 모로코 사람들한테 뭐 없이 without asking. 자, 이렇게 말하는 거, 요청하는 거 없이 말 않고 그 사람들 사진 찍으면 안 돼. 그랬더니 여자애가 왜?
Why?
They believe it may have a bad effect on them when someone takes their picture.
자,
जी
자, 이거 지금 음, 좀 당황스럽긴 한데 이게 과연 이십일 세기에 그 사고가 맞는지 좀 의심스럽긴 한데 뭐 그래도 그 사람들의 어떤 문화권의 사고 방식이니까는 존중을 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they believe 해놓고 요 사이에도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돼 있을 거야. 그래서 그들은 믿는데 뭐라고 믿냐면은 it may have a bad effect. 나쁜 영향을 끼칠 거다라고, 그럴 수도 있다라고 믿는데 자, on them 어, 그들에게 when someone 어, takes their picture 누군가가 그들의 사진을 찍으면은 <laughs> 뭔가 안 좋은 뭐 부정 탈 수 있다. 뭐 우리나라도 뭐 그런 미신 같은 거 있으니까 그 정도 개념으로 받아들여 보도록 하자고. 어, 자, 질문에서 you should ask Moroccan people. 그래서 너는 모로코 사람들한테 먼저 물어봐야 돼. Before taking pictures of them. 그 사람들 사진을 찍기 전에. 그래서 반드시 기억을 해놓읍시다. 뭐 모로코에 갈 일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은 우리나라 사람들, 뭐 우리나라의 모로코 사람들이 뭐 관광으로 와서 친구가 될 수도 있으니까는 기억을 해놓도록 합시다.
Senna, I brought a present for Miss Han. I have stayed at her house here in Korea.
어, 남자애가 세나야, 나 한 선생님을 위해서 선물을 샀는데 I have stayed at her house. 어, 한 선생님이 여자여서 자, 여기에서 at her house 그녀의 집에 이제 머무르고 있으니까 고마워갖고서는 선물을 샀나 보지. 자, 그랬더니
That's great. What did you buy?
어, 그거 아주 좋다. 뭐 샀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아, 참고로 이때 일 번이라고 표시가 이미 돼 있긴 한데, 현재 완료가 쓰이고 있지. 그래서 그녀의 집에 머무르고 있다. 있어 오다. 그러니까는 과거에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도 그러고 있으니까는 현재 완료가 쓰이고 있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 여자애가 어, 잘했네. 뭐 샀는데? 했더니,
I bought her a hat. Do you think she'll love it?
어, 나 모자 샀어. 어, 너 생각에 한 선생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
Yes, make sure you use two hands when you hand it to her.
어, 물론이지. 자, 그러면서 make sure, 분명히 해. You use uh, two hands when you hand it to her. 너가 두 손으로 사용을 해야 돼. 너가 그것을 그녀에게 건네줄 때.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예의 중에 하나가 물건을 주고받을 때 어른한테는 두 손으로 주는 게 이제 상대방을 존중하는 이제 표현인 거지. 가끔 보면은 한 손으로 막 주는 애들, 주고받는 애들, 공부방에도 있던데. 자, 뭐 세상이 음, 뭐 지구촌화, 전 세계화가 되고 있다라는 증거로 그냥 긍정적으로 받아들일게. 자, 그러니까 남자애가
Why?
Because giving something to older people with one hand is regarded as rude in Korea.
남자애가 왜냐고 물었더니 여자애가 바로 이유를 대답해주고 있어. 왜냐하면 giving something to older people with one hand. 자, 여기까지가 문장의 주어거든. 동명사 주어가 쓰이면서 자, 여기가 다 주어였어. 그래서 무언가를 어, 나이 많은 사람에게 한 손으로 주는 것은 is regarded as rude in Korea. 한국에서는 어, 좀 무례하다라고 여겨져. 그러니까는 이제 두 손으로 줘야 된다라는 거겠지. <laughs>
Okay, I'll remember that.
어, 오케이, I'll remember that. 기억할게. 자, 그러면은 네 번째 문제. Korean people use two hands. 한국 사람들은 두 손을 이용합니다. When they give something to older people. 어, 무언가를 나이 많은 사람들에게, 연장자에게 줄 때 두 손을 이용합니다. 자, 맞다라고 해야 되나? <laughs> 자, 밑으로 내려가서 오 번에 해당하는 자, 또 다른 지문 살펴봅시다.
Did you pack everything you need for the trip to Thailand tomorrow?
어, 너 did you pack 쌌니? Everything you need. 네가 필요로 하는 것 for the trip. 어, 여행하는데 필요한 모든 거 쌌어. To Thailand tomorrow. 내일 그 태국 여행 갈 때 필요한 모든 거 다 어, 챙겼니? 라고 했더니
Not yet. What should I take?
어, 아직 못 챙겼어. Not yet. 아직 못했어. 어, 나 뭐 챙겨야 될까?
Remember to bring a pair of long pants or a long skirt.
어, 기억해. 뭐를 to bring a pair of long pants or a long skirt. 그래서 바지, 긴 바지 한 벌 아니면은 긴 치마를 가져갈 것을 기억을 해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음, 참고로 이 remember 여기 옆에도 나와 있지만은 remember 뒤에는 to 부정사가 나올 때랑 동명사가 나올 때 두 가지의 경우를 다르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야 돼. 옆에 나와 있는 걸로 설명하자면은 to 부정사가 나오게 되면은 뭐뭐 해야 될 걸 기억하는 거고 동명사가 나오게 되면 했던 걸 기억하는 거야. 그래서 쌤이 수업 시간에 팁을 주는 게 아직 그 동작 안 했으면 to 부정사 쓰고 그 동작을 했던 거면은 어, 동명사 쓰라고 쌤이 그렇게 수업 시간에 알려주지. 그리고 long pants 같은 경우 앞에 a pair of라는 말을 굳이 쓴 이유는 뭐냐면은 skirt 같은 경우는 지금 단수라서 a라고 붙었는데 pants는 생김새 자체가 애초에 복수 모양으로 잡혀 있어. 그러면은 우리 바지는 어, 이거 왜 그러냐면은 뭐 바지 들어가는 다리 구멍이 두 개라서 그렇다라는 얘기가 있어. 스커트는 뻥 뚫려 있으니까 하나라서 그냥 a skirt라고 해도 되는데 이거는 그냥 pants라고 한단 말이야. 근데 바지 한 벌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으면은 그때는 지금처럼 a pair of라는 표현으로서 개수를 나타내 줄 수도 있겠지. 자, 별로 중요한 부분은 아닌데 그냥 혹시 기억나나 하고서는 참고로 얘기해 준 거고. 자, 그러면서 여자애가 뭐라고 대답하는지 들어보자.
Why? It's very hot in Thailand, isn't it?
어, 왜? 아, 타, 태국, 타일랜드가 태국이니까. 자, 태국 엄청 덥잖아. Isn't it? 그렇지 않니? 할 때, 자, 부가 의문문이 쓰이고 있는데, 부가 의문문 같은 경우는 앞 내용이 긍정이었을 때는 부정으로, 앞 내용이 부정이었으면은 부가 의문문은 긍정으로 이렇게 가는 거지. 참고로 동의를 구할 때 진짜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고, 동의를 구하거나 확인을 하려고 물을 때 쓰는 게 부가 의문문이지.
Yes, but there are many temples in Thailand. You shouldn't wear shorts when you visit a temple.
음, 자, but there are many temples in Thailand. 태국에 굉장히 절이 많다라고 알고 있어 가본 적은 없는데, so there are many temples in Thailand. 태국에는 절이 아주 많은데, you shouldn't wear shorts. 너는 짧은 뭐 반바지 같은 거, 짧은 옷을 입으면 안 된대. When you visit a temple. 어, 절을 이제 사원을 방문할 때는 짧은 거를 입지 않는 게 이제 뭐 예절이라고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수행하고 있는 분들이. 근데 태국에 수행하시는 분들 다 이렇게 막 민소매 <laughs> 입고 있지 않나? <laughs> 자, 어, 괜히 이거 신성모독해서 사례가 들릴 뻔. 자, 그랬던 여자애가
Okay. Is there anything else?
아, 알겠어. 혹시 또 다른 뭔가 또 아- 알고 있는 거 있을까?
Make sure you exchange Korean won to Thai baht.
어, 자, make sure 분명히 해, 기억해도 뭐를 you exchange Korean won. Exchange 하면 교환하는 거지. 여기서 이제 환전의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텐데 한국 돈, 원이라는 거는 이기다의 <laughs> 과거형이 아니고 우리나라 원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한국 돈을 뭘로 to Thai baht. 타이의 이제 그 화폐는 바트라는 단위를 사용하는 것 같아. 그래서 원을, 그러니까는 한국 돈을 태국 돈으로 가져가는 거 잊지 마라. 요 얘기하는 거야. 뭐 아주 뭐 중요한 얘기죠. 자, 오 번 질문. It's possible to wear shorts in temples in Thailand. 그래서 태국에서는 짧은 옷을 입는 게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가능은 할 것 같은데 하면 안 되는 일이라고 여겨지니까는 false로 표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에서는 엠피쓰리 파일이 없으니까는 어, 요거는 쌤이 그냥 읽을게. Which country would you like to visit? 그래서 어떤 나라를 would you like? 너는 방문하고 싶니? 라고 물어보고 있지. 그래서 would like to라는 표현도 굉장히 자주 나오는 표현이고. 그랬더니 I'd like to. 이때 I'd like to 하면은 아까 the better 같은 경우는 어, 이때는 had였댔지 이게. 근데 지금처럼 do like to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얘는 had였는데 얘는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would가 쓰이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똑같이 축약형이 생김새가 같아갖고서는 헷갈릴 수 있는데 이것도 기억해놓고. 그래서 나 말레이시아 방문하고 싶어. Can I get your advice on traveling there? 어, 나 거기 여행하는데 너한테 좀 조언을 얻을 수 있을까? 그랬더니 어, sure, Make sure. 근데 지금 A, B, C, A가 물어봤는데 C가 대답을 해주고 있네. 물론 이제 make sure 음, you don't use your left hand. 너는 왼손을 써서는 안 된대. 뭐 하는데? To hand. 자, 이때 hand는 왼손, 즉 명사인데 이때 hand는 동사지. Hand가 이제 건네다라는 뜻일 건데 something to someone, 무언가를 누군가에게 건넬 때 왼손을 쓰면 안 된대. 뭐 이유는 모르겠습니다만 그건 뭐 문화라고 하니까는. 참고로 인도에서는 뭐 요새도 그러진 아마 않겠지만은 오른손으로 걔네는 인도는 어, 오른손으로 밥 먹고 왼손으로 어, 응가를 닦고 막 그런다고 하잖아. 그래갖고서는 <laughs> 아니겠지. 어, 인도 얼마나 똑똑한 사람들이 많은 나라인데 그런 짓을 하겠어. 자, 아무튼 그래갖고서는 어, 그래서 왼손으로 건네면 안 되는 게 왠지 비슷한 어떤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아님 말고. 자, 어쨌건 남자애가 오케이, thanks, 고마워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 어, Malaysians use their right hands. 오른손을 사용합니다. When they give something to someone. 그래서 오른손을 어, 뭔가를 건넬 때는 사용한다라는 게 맞는 거였지. 그러니까 왼손으로 사용하지 말라고 했으니까는 <laughs> 입으로 전해주진 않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시고 표현들 어떻게 쓰이는지 살펴봤으니까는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어, 뒤에 빈칸이랑 뭐 문제 같은 거 풀어보면서 연습해 보시고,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넘어갑시다.